네, 안녕하세요. 2023년 오늘이 며칠이죠? 오늘이 며칠이죠? 25일?
24일입니다.
24일. 네, 24일 일요일이고요. 저는 지금 박남준 시인 차 따는 거 도우러 왔는데 제가 제일 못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또 찻잎을 따니까 앞으로 차 마실 때 느낌은 확실히 다를 것 같아요. 뭐 아이들 당근 안 먹으면 당근 농장 데려가서 당근 이렇게 캐내는 거야, 이렇게 자라는 걸 보여주잖아요. 저는 오늘 이렇게 찻잎 이렇게 아주 어린 것들만 위에 3개 난 거, 2개 난 것만 이렇게 골라서 지금 따고 있는데, 이러고 나니까 아, 정말 차에서도 여린 부분, 가장 순한 부분을 우리가 마시는구나. 이걸 또 오늘 배웁니다. 이렇게 한 번씩 와봐야 알아요. 뭐 와보지 못하면 우린 모릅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찻잎을 따고 있는 일요일입니다. 이런 경험, 여기 그냥 자원봉사를 하러 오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또 찾아보면 우리가 자연과 접하고 새로운 사람과 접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어요. 이런 걸 찾아보는 게 또 사는 날 아닐까요? 하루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또 새로운 이유, 또 새로운 경험, 이거 너무 중요하잖아요. 그런 경험으로 채우세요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 <laughs>